안녕하세요. 오늘도 찾아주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. Ha-Im_ch1 공포라디오는 최대한 매일 저녁 시간에 업로드될 예정이며 구독은 요구하지 않지만 구걸합니다.
첫 번째 이야기입니다. 이건 진짜 무서운 경험이야. 내가 임상병리사로 일하던 시절 당직을 서던 밤에 한 응급 환자가 들어왔어. 그때는 쪽잠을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황급히 불려나갔지. 응급실에 들어가 보니까 구급차가 막 도착한 상황이었어. 환자가 들것에 실려 나오는데 그게 진짜 충격이었어. 환자는 완전히 새까맣게 탄 시체처럼 보였어. 구급대원은 그가 교통사고를 낸 운전자라고 했지. 차에 불이 붙었는데 그 안에 갇혀서 구조된 거라고 했어. 다행히 살아있었지만 온몸에 심한 화상을 입고 살점이 타들어간 냄새가 주변을 뒤덮고 있었어. 그 냄새가 너무 구역질 나게 심했어. 우리는 모두 그가 곧 죽을 거라 생각했어. 사망이 확정되는 건 시간 문제라고 다들 생각했지. 그런데 그때 구급대원이 이렇게 말했어. 대단하네요. 아직 심장은 뛰고 있어요. 뭐, 살아남긴 힘들겠지만요. 그리고 의사도 탄식만 할 뿐 별다른 조치를 취할 생각도 없었어. 간호사들은 벌벌 떨고 있더라. 난 그냥 일단 검사를 준비하고 있었어. 그때 환자가 새까맣게 탄 상태로 옮겨졌고 주삿바늘을 찌를 생각으로 팔을 잡으려고 했지. 그 순간 팔을 잡았더니 이상한 일이 일어난 거야. 환자가 말을 한 거야. 저, 그렇게 심각한가요? 너무 놀라서 아무 대답도 못했어. 나도 모르게 얼어버린 거지. 그때 알게 된 거야. 그는 의식을 가지고 있었던 거야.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나눈 말들을 다 들었던 거지. 의사, 간호사, 구급대원, 나까지 모두 얼어붙었어. 그 후 2시간 정도가 지나서 환자는 결국 죽었어. 하지만 그 사이 그는 몇 번이고 나는 죽는 건가요? 라고 물어봤어. 그 순간은 정말 의료업에 종사하고 있어도 본분을 잊고 도망가고 싶을 정도로 끔찍했어. 그 순간을 아직도 잊을 수 없어. 그 친구, 믿어줄래? 그 환자가 살아있는 동안 나누었던 모든 말들, 그 기억들이 정말 무섭다고 생각하지 않아?
두 번째 이야기입니다. 이건 진짜 무서운 경험이야. 내가 임상병리사로 일하던 시절 당직을 서던 밤에 한 응급 환자가 들어왔어. 그때는 쪽잠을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황급히 불려나갔지. 응급실에 들어가 보니까 구급차가 막 도착한 상황이었어. 환자가 들것에 실려 나오는데 그게 진짜 충격이었어. 환자는 완전히 새까맣게 탄 시체처럼 보였어.
구급대원은 그가 교통사고를 낸 운전자라고 했지. 차에 불이 붙었는데 그 안에 갇혀서 구조된 거라고 했어. 다행히 살아있었지만 온몸에 심한 화상을 입고 살점이 타들어간 냄새가 주변을 뒤덮고 있었어. 그 냄새가 너무 구역질 나게 심했어. 우리는 모두 그가 곧 죽을 거라 생각했어. 사망이 확정되는 건 시간 문제라고 다들 생각했지. 그런데 그때 구급대원이 이렇게 말했어. 대단하네요. 아직 심장은 뛰고 있어요. 뭐, 살아남긴 힘들겠지만요. 그리고 의사도 탄식만 할 뿐 별다른 조치를 취할 생각도 없었어. 간호사들은 벌벌 떨고 있더라. 난 그냥 일단 검사를 준비하고 있었어. 그때 환자가 새까맣게 탄 상태로 옮겨졌고 주삿바늘을 찌를 생각으로 팔을 잡으려고 했지. 그 순간 팔을 잡았더니 이상한 일이 일어난 거야. 환자가 말을 한 거야. 저 그렇게 심각한가요? 너무 놀라서 아무 대답도 못했어. 나도 모르게 얼어버린 거지. 그때 알게 된 거야. 그는 의식을 가지고 있었던 거야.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나눈 말들을 다 들었던 거지. 의사, 간호사, 구급대원, 나까지 모두 얼어붙었어. 그 후 2시간 정도가 지나서 환자는 결국 죽었어. 하지만 그 사이 그는 몇 번이고 나는 죽는 건가요? 라고 물어봤어. 그 순간은 정말 의료업에 종사하고 있어도 본분을 잊고 도망가고 싶을 정도로 끔찍했어. 그 순간을 아직도 잊을 수 없어. 그 친구 믿어줄래? 그 환자가 살아있는 동안 나누었던 모든 말들, 그 기억들이 정말 무섭다고 생각하지 않아?